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디슨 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예, 여러분 드디어 시즌이 오픈이 됐습니다. 시즌 오픈되면서 매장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전화를 주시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고 출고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상담 내용 중에 고객님들께서 이제 튜닝을 많이 물어보세요. 저는 튜닝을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지만 고객님들께서 직접 자전거를 타보시고 부족한 점을 느끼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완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세요. 보완하고 싶은 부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오르막을 좀 더 쉽게 올라가고 싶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제 튜닝도 오르막을 좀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튜닝을 많이 하고 있고요. 기종별로 어떤 튜닝이 가능한지 좀 제가 자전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뉴델타 S18이고요. 저희가 이제 카본휠로 꾸며놓은 버전인데 카본휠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뉴델타 S18 같은 경우는 uphill을 잘 올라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가 앞에 있는 crankset이 기본이 39T에 53T인데 앞에 crankset을 가장 작은 50에 34T로 바꾸시고, 그리고 뒤쪽에 sprocket이 11에 32T인데 11에 34T sprocket으로 바꿔서 튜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 crankset이 작으면 작을수록 쪽 sprocket이 크면 클수록 오르막이 조금이라도 유리하거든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21만 5천원입니다. 20 튜닝을 해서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자전거 예약하시면서 같이 말씀해 주시면은 미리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매디슨 바이크 송파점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자전거가 뉴델타 10SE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요. 튜닝을 안 하셔도 평지에도 속도 잘 나고 어느 정도 오르막도 다 오를 수 있는 전천후 미니벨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전거를 타시면서 오르막이 좀 힘들다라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르막을 쉽게 올라가기 위해서 튜닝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데, 뉴델타 10SE는 선택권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데올의 11단이고 뒤쪽에 sprocket은 11에 42T 구성이고요. 그리고 뉴델타 10SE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업그레이드 부품 행사를 해요. 그러니까 기존의 데올의 11단 같은 경우는 부품 업그레이드 하는데 26만원이 추가가 되는데 23만원으로 행사에서 부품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또 하나가 스램 NX 이글 12단이고 11에 50T sprocket을 교체하는 튜닝입니다. 튜닝도 행사를 하고 있어서 할인해서 39만원에 할인받고 튜닝해서 출고할 수 있으십니다. 오르막이 좀 힘드신 분들은 데올의 11단으로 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고객님들 중에서 주로 이제 타시는 환경에 오르막이 좀 많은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강원도 쪽에서 좀 많이 타시는 분들, 체력이 좀 많이 약하신 분들은 요 스램 NX 12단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조금 더 만족하시면서 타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뉴델타 9도 업그레이드를 조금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튜닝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시마노 큐스 구동계의 9단이고 11에 36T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었는데 보시면은 11에 46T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십니다. 근데 단점이 1단, 2단 부분이 기어가 갑자기 커지면서 갑자기 확 가벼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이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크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오르막이 많이 힘들다 그런 분들은 요 46T 튜닝해서 출고가 가능하시고요. 요 튜닝 같은 경우는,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미니벨로를 구매하실 때 필요한 용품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 매장에 지금 다양한 가방, 헬멧, 짐 rack 등 다양한 용품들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쇼핑하시기도 좋은 환경으로 저희가 매장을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매장에 시승차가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타보시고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매장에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